돌아다니기 힘든걸.
이 뒤 하면 킬 아님 이거?
편하게 갈 거야. 태울 거야. 시작할까?
쟤 누구 있는데?
뜨거워질 거야. 태울 거야. 뜨겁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 살려야 돼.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이거 올려달라는 분이 있는데 이거 이제 못 써요. 마지막 불꽃이 아니라 그날이 마지막이었어. 에스프레소 너 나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쇼이치네?
시작한다.
또 쇼이치면 웃긴 게 뭔지 암? 요거 상자 요거 다 먹고 종이 2개 먹고 무기 개빨리 뛰어가지고 죽여요. 양피 없는 거 먹고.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얘 그냥 가죠? 가는 게 나을 것 같지? 모자는 얘 거 뺏으면 돼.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딱 대라 쇼이치야. 먼저 들어가야 돼요. 난 무기가 있다고.
찾았네?
오지 마요. 죽는다. 오면 죽어요. 맞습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선물이야. 내가 없는데.
할게.
재밌을 거야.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궁 있잖아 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왕. 너무 달아. 궁 돌아가요. 왕. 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루트 지금 가다듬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키 뭐가 바뀌었나요? 궁극기를 한 번 더 누르면 왕 합니다.
장작이라도 팔까? 싫어요.
죽여요. 그렇지.
여기까지입니다.
궁 썼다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은 오임 어디가? 얘기가 달라지죠. 리플은
찾았네?
내 거지.
시작할까?
뭐 때릴 거야? 때리든가.
찾았네?
뭐함 얘. 죽었다 쟤.
숲을 헤매는 건 인간 우습지 않아.
잘 될 겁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갓.
두 번째지.
상당히 무서운 거이기 때문에.
찾았다.
재밌을 거야.
이만 몸으로 비비면
빈틈투성이에요.
이거 근데 신발 뭐 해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안 되려나? 지금 잡는 게 좋거든요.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 쉽지 않아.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찾았네?
아이고, 못 잡겠다. 깨비. 이거 머리만 가져갑시다. 머리 가져갈 것 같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참 생기는 줄 알았어.
신발만 찾을까? 아드리아나 꼴 받네?
열려라.
할 수가 없네요.
화끈하게 될 거야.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따뜻하게 해볼까? 시작할까? 화끈하게 될 거야. 놀랍지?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에?
누군가가
좀 정신 없을지도 몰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었네요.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미 망가졌잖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원콤이죠, 이거?
걸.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몇 명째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찾았네?
요 정도만 해줍시다.
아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허허, Queen of Heart?
재미없는 걸. 놀랍지? 시작할까?
빈틈투성이에요.
컷!
잠깐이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원콤이야. 바로 모스를 써줘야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치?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헤매는 건 인간뿐.
퀴노아 온.
우습지 않아? 볼까?
잠깐만.
찾았네?
이거 위험한데?
찾았네? 도망가면 안 돼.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키노아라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놀랍지?
살았다, 키노아라. 키노아라 살았다, 진짜로. 잠깐만, 이건 안 좋은데? 오!
오, 진짜 위험했다 이거. <laughs> 자, 이거 판단 미쳤다. 갈뻔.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이거는 진짜 본능이 살아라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
됐습니다. 아니, 얘네들이 같이 다녀. 역겹네. 이거는 덫으로 혼내주죠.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쟤네들이 안 싸우거든요.
이미 망가졌잖아.
어? 이거 가져갔나 보다.
재미없는 걸.
이거 그거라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부채만 구하면 되잖아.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쓰지. 오케이. 만들면 되지. 이러면 모르죠.
칠 시간을 주는 거야.
덫도 있기 때문에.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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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저는 이거 필요 없어요. 이거 다 잡아.
찾았네?
나는 필요 없다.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됐는데. 숲이네. 장작이라도 팰까?
여기 먹읍시다.
농담이야.
어차피 금고 시간 풀이라 무서울 게 없어요. 서로 같이 들어와도 됨. 여기에다가 그냥 딱 깔아버리고 존버하면 장땡이죠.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니네 둘이 싸워라. 그 호감작 바로 깨트려주지. 지금 좀 깔까요? 막금구 리모트로 쓸까?
철컹철컹 화려하게 터지면 좋겠네.
요점으로 들어왔을 때 쓸 수 있게. 가보자. 오나? 지들끼리 싸우나? 역겹네. <laughs> 유키가 안 받아줘. 얘가 자꾸 호감 조작을 해보지만 유키가 안 받아줘요. 싸울 때 갈아버려야죠.
재밌어, 재밌어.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싸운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어쩔 건데.
이쪽입니다.
<laughs> 어쩔 건데.
사냥감을 몰아내는 아주 좋아. 시작할게.
다다다다닥! 되지! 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니, 이거 스턴 먹었어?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죽었죠. 푹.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갓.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체젠도 괜찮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체젠도 나중에 꼭 해보겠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체젠이 잘 쓰면은 좋은 느낌이 들어요.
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나중에 꼭 한번 해볼게요.
잠시
도망가는 겐가? 내가 두려운가? 그렇겠죠. 어, 큐가 공 써야죠. 왜 나임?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어떤 카드가 좋아?
아니, 그러지 마요. 나 이거 잡을래.
빈틈투성이에요.
컷.
마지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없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모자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뭐지 이건?
이쪽입니다.
잘못한 이야기랍니다.
어? 어, 썼다.
이쪽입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비벼지마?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좋은 거 아니면 반전. 야, 이러면 내가 이길 수가 없잖아, 너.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Q, 금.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야 됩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GG!
누구